여기는 리버풀 대성당, 대성당입니다.
여기는 리버풀
저기에 꽃들도 있습니다. 엄청 크죠?
그럼 성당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당 안에 들어갔습니다. 엄청 넓어요. 저기 천장도 있습니다. 계단도 엄청 큽니다.
그리고 저기 어린이의 노는 데가 있습니다.
<laughs> 어디?
저기요.
아까는 몰라서 그런데요. 여긴 성당 아니라서 작게 말해야 합니다. 저기, 저기 어린이 노는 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저기에 쿠션도 있고 놀잇감도 있네요. 근데 저 친구는 좀 유치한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는데 신발 신고
신발 벗고 여긴 신발 신고 그, 여기 있는 신발 벗고 가야 되나요? 신고 들어가야 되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